안녕하세요. 하루만랩입니다. 오늘은 제 얼굴 안 나올 것 같아요. 오늘의 프로젝트는 송파 둘레길 중에서 장지천길을 따라서 가고 있는데, 제가 워낙 길치다 보니까 둘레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. 이 길이 아닌 것 같아요. 아니다, 아니다. 정말 여기는 어디지? 난 누구지? 이런 느낌입니다. 사실 오늘 송파 둘레길 중에서 장지천길, 이 길을 알면, 요 길만 어떻게 오는지 알면 전체 21km 코스를 한 번은 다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장지천 길을 어떻게 가는지를 몰라서 제가 지금 세 번째 나오는데 <laughs> 세 번째 나올 때마다 매번 출구가 달라요. 지금 이걸 자동차를 타고 내비를 키우고 할 수도 없는 거고, 매번 올 때마다 난감합니다. 왜 길을 못 찾지? <laughs> 오늘 try 하고 있는데 두 번째로 다른 길이 지금 나왔습니다. 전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어요. 이 길이 아닙니다. 다시 백하겠습니다. 분명히 이정표를 몇 개를 기억해놓고 그 이정표를 찾아서 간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요. 길을 잘 찾는 법 좀 공유해 줄 수 있으시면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. 아니면 이 마의 장지천길을 산천길로 이어지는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으신 분이 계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저에게는 버뮤다 삼각지대만큼 이 장지천길이 어렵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여기서 마칠게요. 길 못 찾는 거는 병입니다, 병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
저 진짜 길 잃어버린 것 같아요. 위치를 전혀 몰라서 핸드폰 내비 보면서 핸드폰 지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. 이게 맞나? 이쪽으로 가면 되겠군요. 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이렇게까지 모를 수 있나? 어쨌거나 집에 잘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해도 너무하네.